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예요. 여기에 왜 왔냐? 봄철이 되면은 농기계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다 갖출 수 없고 살 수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임대를 해서 쓰면 되는데, 오늘은 요 이제 임대사업소에서 가지고 있는 농기계 중에서 사용하지 않는 불용 농기계, 사용하지 않는 농기계를 입찰 매각한다고 해서 제가 오늘 집에 꼭 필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를 입찰하려고 오늘 이곳에 왔어요. 이곳에 보면은 여기 미니 포크레인부터 무슨 뭐 이렇게 그 물건 날르는 벨트, 감 깎는
응. 기계.
이게 박피기, 이거 봐봐.
우리 작년에 썼던 퇴비살포기도 있다.
퇴비살포, 트랙터에다 붙였던 퇴비살포기, 그 경운기 머리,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응.
경운기 머리가 10년 됐어, 10년. 근데 구입이 370만원인데 감정평가액이 20만원. 제품 상태가 고장 파손 노후하네.
근데 고장난 걸 <laughs> 어떻게 사?
고장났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잡곡 탈곡기 15만.
잡곡 탈뽑기. 어.
이것도 고장.
다 고장 파손이야, 노와.
딱 손.
얘는,
유튜브 하시는 분이죠?
예?
소풍온님 아니세요?
어?
맞아요. <laughs>
알겠네.
장가지 파쇄기.
고장 파손 노후화되었는데
이건 공통적으로 다 들어갔어, 상태가.
다 이제 써져 있고, 일단 입찰 경매를 받으면은 이제 다 손을 봐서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기계들인데, 이제 그 방치되어져, 사용하지 않고 방치되어져 있다가 이제 경매로 나온 거라고.
응. 근데 이거 뭐야, 낙찰가보다 수리비가 더 들어가겠는데?
이런
이건 뭐야? 다목적
4시까지니까 입찰 안 하신 분들 빨리빨리 입찰하세요.
다목적이시.
이식기?
여기 이거 뭐 시동 걸리고 다 시동 하는 거예요.
시동 지금 이 상태로 길게는 8개월, 적게는 석 달 정도 이제 방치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시동 안 걸려요. 지금 상태에서는. 손 보셔야죠. 가서 이제 고치셔야죠.
실어주기는 힘들어요?
그럼요. 예, 실어드리니까요.
근데 어디까지 쓸 수 있고 어디까지 안 쓸 수 있는지를 알아야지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무조건 떠가서
복불복이에요, 제가 보기엔.
수리하러 갔는데
안 돼요? 그러면 어떡해?
100만 원 들어요. 그러면 어떡하라고 그래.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데 내놓을 때는 다 수리를 한번 하고 내놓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맞지.
어.
가져가면 사용하다가 고장나면 내가 고쳤어야지.
여기 내놓은 이유는 원래 저기 뭐야 이거 중고 도매상 그 농기계 센터로 해가지고 입찰을 하려고 저기 막 농민들을 혹시 이제 저기 쓰고 싶은 사람 생기니까 농민들한테 먼저 입찰하고 나머지 저기 막 군에서 띄워요.
예.
이것만 쭉 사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갑자기 심각해졌어.
그러니까.
<laughs> 어, 갑자기 <laughs> 태도 문제야.
좋다고 왔는데 <laughs> 좋다고 왔다가.
어, 태도 문제네. 진짜 복불복이네. 진짜 상태 잘 보고 사야 되겠다. 내가 필요한 게 있어도.
근데 내가 살려고 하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시동 좀 걸려줘. 시동 걸리면 거의 다 돼.
음,
배터리만 바꿔주면 될 것 같고.
음.
응. 이거 뭐, 퇴비 살포기. 돌리려면 컴프레셔로 이렇게
예.
감
아, 얜 세트야?
돌리는 거.
깎는 기계, 감 깎는 기계, 꽃감 만들기.
예. 얘가 있어야지 돌아가.
아, 얜 세트?
예, 세트에 세트.
음. 감 깎는 기계는 새 거 같다. 뭐야?
양파 이식기.
아, 나 이거 못 심는 건 줄 알았어.
이양기도 있을 거야. 저기 있네, 이양기.
<laughs> 비슷하게 생겼네. 이건들은 다 좀 새 거 같다.
여기 있네.
뭐야?
트랙터 출입 부품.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응.
여기 하나 없다.
응?
이런 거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있잖아. 얘는 올려놓은 거고, 다 내려가 있지.
아,
흙 모아주고. 그리고 얘는
돌 수집기. 못 심는 거지.
포트 이양기.
모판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거잖아.
못 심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못 심는 게 없고, 이게
포트, 사람이 여기 앉는 것 같은, 아니, 의자가 아니구나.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이렇게 불용 농기계, 근데 사용하지 않은 좀 오래돼가지고 경매를 떠간 다음에 수리를 한 번씩 보면 사용할 수 있는, 근데 대부분 사용이 어려운 그런 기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고 잘 선택을 해서 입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복불복이야, 얘기 들어보니까.
복불복.
어. 이제 잘 보고 진짜 해야 되겠어. 꼼꼼.
잘 보고서는 알 수가 없네.
그래도 겉에로 봤을 때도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게.
내가 하려고 하는 거는 어쨌든 시동은 걸려요. <laughs> 시동 걸려.
<laughs> 입찰번호 21번?
21번.
가시면은 빼주거든요.
입찰번 21번.
시간이 급하니까 빨리.
구입가격이 360만원인데 감정평가액이 36만원이야.
음. 36만 원 쓰던가 아니면 좀 더 쓰던가?
네.
저 사장님 22번째 오셨네요.
지금 접수를 해놓고 이제 갔다가 있다 오는 거지? 시간 되면?
이제 4시 30분에 개차를 해.
음,
그래서 선정이 되면은 3일 안에, 휴일 빼고 3일 안에 지로로 내가 이제 입찰할 금액, 그 지로를 받아서 3일 안에 납부를 하고 찾아가면 돼.
음, 음, 음. 아, 여기서 바로 돈을 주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본사지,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지로를 발급을 받아서 그 돈을 납부를 하고 영수증을 여기다 갖다 주면 물건하고 바꾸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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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음.
기계하고.